판결하겠습니다. 피의자는 일월 오일 모 클럽에서 약을 먹이고 피해자를 성폭행하였습니다. 하지만 성폭행 과정상 반항한 증거가 없고 피해자는 음주 상태로 심신미약인 점과 깊이 반성하고 있는 점을 감안하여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합니다. 이게 말이 돼? 약을 먹이고 강간했는데 증거가 없다고? 그리고 술 먹었다고 심신미약? 이게 말이 되냐고. 징역 일 년도 말이 안 되는데 뭐 집행유예? 조용히 하세요. 신성한 법원에서 시끄럽게 하면 소란죄로 감금시킬 수 있습니다.
이거 이 판사한테 이렇게 신세를 져서 어떡하나. 내가 이 판사만큼은 노후를 확실히 책임져 드릴게.
하하, 무슨 이 정도로. 회장님 감사합니다. 언제든지 무슨 일 있으면 저만 믿으세요. 제 주변에 저 도와줄 검사도 많이 있으니까.
그래, 역시 이 판사가 일처리는 확실하다니까. 근데 이렇게 판례를 만들어도 되겠어? 지금 언론이 좀 안 좋긴 하던데.
그간 밑에서 아우성 쳐봤자 한 달만 지나면 조용해집니다. 알잖아요. 개 돼지들의 냄비 근성.
하긴 그렇지. 나도 지금 언론들 막고 있으니까 한 달 정도면 그냥 잊혀지겠지. 자, 한잔하지.
판결하겠습니다. 피의자는 일월 오일 클럽에서 피해자를 성폭행하였으나 성폭행 과정상 정확한 반항 증거가 없고 피의자는 음주 상태로 심신미약인 점과 깊이 반성하고 있는 점을 감안하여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합니다.
이게 말이 돼? 자고 있는 애를 강간했는데 증거가 없다고? 그리고 술 먹었다고 심신미약? 그리고 재범이잖아. 어이 김판사, 판결 똑바로 못해?
조용히 하세요. 신성한 법원에서 시끄럽게 하면 소란죄로 감금시킬 수 있습니다.
그래, 클럽에서 봐. 오늘 쌍퉁기업 아들이 온다고 했지? 드디어 기다리던 날이 왔네. 이제 집행유예 기간도 끝났고. 선아야, 나 왔어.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 웨이터 오빠, 쌍퉁기업 아들이 예약한 룸이 어디야? 선아야, 여기서 푹 자. 이제 너랑은 볼 일은 없겠다. 이제 난 갈게. 오늘 무조건 한 건 해야지. 뭐야? 웬 이쁜 아가씨가 이렇게 이쁘게 자고 있지? <laughs> 나야 고맙지. 애들아, 잠깐 나가서 놀고 있어. 아빠, 나 어떡해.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정신 차려보니 그놈이 내 위에서. 회장님, 어떻게 내 딸을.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. 꼭 엄벌을 받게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. 어이 김검사, 빨리 기소하고 영장 발부해서 구속수사해. 뭐? 불구속 수사한다고? 김검사, 내 딸이라고. 머리가 안 돌아가? 이 판사님, 아시잖아요. 쌍퉁기업 아들인데 어떻게 구속수사합니까? 잘 아시면서.
판사님 마음은 알겠는데 어쩔 수 없는 거 알잖아요. 지금 판사도 다 정해졌고 그냥 포기하세요. 참, 쌍툰기업도 이 판사님하고 연 끊는다고 하던데 이제 어떻게 해요? 판사님도 나와서 변호사조차 하기 힘들 것 같은데? 그럼 뭐 어떡해. 그냥 개돼지로 살아야지. 그리고 판사님이 만든 판례잖아요. 징역 일 년도 말이 안 되는데 뭐 집행유예? 조용히 하세요. 신성한 법원에서 시끄럽게 하면 소란죄로 감금시킬 수 있습니다. 우리 언니한테 이런 짓을 했는데도 저 판사 가만두지 않겠어.
우리 언니한테 이런 짓을 했는데도 저 판사 가만두지 않겠어.